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오늘 이렇게 추리한 몰골로 나온 이유는 제가 이번에 추석 연휴 끝나고 코감기에 걸렸어요. 그래서 말하는데 계속 코맹맹이 소리가 나고 그래가지고 도저히 영상을 찍기가 어렵더라고요. 뭐 열이 나거나 뭐 몸이 아프고 그런 건 아닌데 코가 너무 이렇게 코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그래서 지금 약 사러 가요. 약국에 약 사고 빨리 나아야지 또 여러분들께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뭐 열이 나거나 몸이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laughs> 오늘 좀 몰골이 좀 추하죠? 그래서 최대한 얼굴을 가렸어요. 지금 모자도 쓰고 마스크도 쓰고. 약국 문 닫았다. <coughs> 이럴 수가. 약국도 어딨지? 요즘 편의점에도 상비약 있잖아요. 그거를 사야겠다. 예. 편의점에 있는 상비약을 사러 가겠습니다. 제가 아마 이번 주 주말에 영상이 없을 것 같아요. 예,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대신에 제가 빨리 나가지고 다음 주 주중에 또 영상 올려서 찾아뵙는 걸로 해요. 되게 지금 추리한 몰골. <laughs> 가봅시다.
네, 찍으세요?
네?
찍으시는
아, 저 찍는 거예요. <laughs>
아, 뭐 유튜브 하세요?
네.
유튜브 하세요?
네.
<laughs> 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부끄러워. <laughs> 부끄러워. <laughs> 집에 가서 약 먹고 좀 쉬겠습니다.
이번 주 영상이 없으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나레이션만 녹음을 해 놓은 게 있어요. 오늘 그걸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나는 브이로그를 하고 싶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브이로그라고 하면 하루에 있었던 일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영상을 생각한다. 어디를 가고 무엇을 하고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등등이 포함된 이러한 브이로그는 매우 유니크하고 훌륭한 컨텐츠다. 나는 이 브이로그에 덧붙여서 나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포함된 메시지를 전달하고 이야기를 풀어내며 내 색깔과 내 목소리를 내고 싶었다. 그러기에 나 자신에 대한 스토리텔링만큼 유니크한 거는 없다는 생각을 했고, 나는 내 브이로그에 내 이야기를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적용시켰다. 그런데 구독자분 중 한 분이 그러셨다. 정영님의 스토리텔링 브이로그가 좋다고. 스토리텔링 브이로그? 나는 내 영상들의 정체성을 스토리텔링과 브이로그를 별개로 놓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각각 개별의 성질을 따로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로 합쳐진 나만의 스토리텔링 브이로그라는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새로운 장르를 만든 거는 아닐까 생각했다. 물론 이러한 장르를 이미 누군가는 진작에 하고 있었을 테지만 확실히 흔한 장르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나만의 아이덴티티로 승화시키고 싶어졌다. 거창한 스토리텔링이 아니더라도 나의 삶과 생각, 이야기 속에서 녹아나오는 내 이야기를 하고 싶어졌고, 그러한 영상들의 집합체인 이 채널이 하나의 큰 스토리, 즉 임정영이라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생각과 가치관, 신념, 라이프 스타일이 어우러진 나의 스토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다. 앞으로의 임정영의 이야기 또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